예, 안녕하세요. 수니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잘 있다고 <laughs> 신년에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엄청 잘 지내고 있지요? 그죠? 너무너무 예쁘게 진짜 잘 자라고 있습니다요. 얘도 이렇게 있고요. 이 멀로 좀 봐요. 엄청나게 크지요? 펜타드럼은 제가 지금 다 새로 심었던 거 그때 <laughs> 예전에 한번 다 심었던 것인데, 이렇게. 아유, 얘들도 이거 봐요. 다 지금 나오고 있지요. 너무 이쁘게 나와요. 지금 속에서 새 잎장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거 봐요. 백화시즈도 어쩜 요렇게 예쁜지. 너무너무 예뻐요. 어머, 얘도 여기 또 뭐가 새 자구가 나오는가요? <laughs> 귀여워 죽겠네요. 이거 봐요. 얘도 여기서 이렇게, 그쵸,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마도 꽃일 것 같아요. 얘는 여기서 자구가 나올 리는 없고요. 아이, 한번 산다 내가. 그쵸. <laughs> 날씨가 한번 화창해야 내가 여기 있을 때 물 좀 주는데, 이놈 무엇이 내가 좀 바빠갖고 물을 못 줬네요. 아이들이 조금 목이 말릴 텐데 살짝씩 줘야 되는데 축여는 줘야 되거든요. 목을 너무 말리지 말고. 어머, 얘도 꽃대 올라오잖아요. 그죠? 얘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속 안에 보이시죠? 날씨가 차서 입김이 솔솔 납니다. <laughs> 얘는 이렇게 꽃이 피려면 준비 과정이 이렇게 오래 걸려요. 아직도 멀었습니다. 지금 꽃 피려면 이렇게 다글다글다글 맺고 있는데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그죠? 신동이 꽃이 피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속하게 피는데 너무 예쁘답니다. 근데 얘는 이렇게 아직 소식이 없어요. <laughs> 신기하죠? 얘 같은 신동인데 이렇게 좀 날씨가 따뜻해지고 그러면은 금방 올라올 텐데. 요거는 흑치설송입니다. 흑치설송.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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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들어가 버렸네.
아, 얘도 물이 없어갖고 이거 봐. 딱 오므리고 있죠. 흑법사도. 아, 어쩜 이렇게 예뻐요. 색깔이. 아, 진짜 끝장. 너무 예뻐요. 그 사람. 아이고. 어짜 하엽이를 치워주질 않아서. 아, 이쁘죠? 오비리데. 아, 너무 오비리데인가? 오비 맞. 아, 맞아요. 오비리데. 아, 얼마나 예쁜지. 얘들은 잘 키워야 돼요. 지금 내가 잎장 따서 지금 자꾸 번식시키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하엽이 장난이 아니네. <laughs> 아, 진짜. 복랑이가 그냥 통통하죠? 복랑이. 블루엘프도 요렇게 예쁘고요. 아, 너무너무 예뻐요, 아이들이. 아, 얘도 지금 분지하고 있네요. 얘도 이렇게 벌어지고 분지하고 얘도 조금씩 시작하고 있습니다. 얘들은 아직이고요. 얘들은 지금 분지하려고 벌어지고 있지요. 신기해요. 이런 거 보면은. <laughs> 너무너무 신기하고 예뻐요. 아, 타이니버거가 통통이. 오, 얘는 이제 꽉 차게 벌어졌네. 이 춥습니다. 많이 추워요. 이 아이들도 지금 그죠? 커피콩 마냥 이렇게 분지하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귀여워요. 이거 봐요. 이렇게 조그만 데서도 분지합니다. 사람 죽인다 진짜. 어머나 웬일이니. 아유, 너 이뻐라. 귀여워. <laughs> 얘가 어머, 꽃을 좀 봐. 너무 예쁘죠? 세상에 얘들이 한아름 피면 예쁠 텐데 내가 다 통통하라고 꽃 이쁘게 피라고 다 따졌는데. <laughs> 아, 정말로 참 예뻐요. 화이트 그린이도 그렇고. 철화, 얘가 뭘로 철화인가 그런데 겁나 오래된 거, 겁나 오래된 것들. 아, 이 미인들 내년 봄엔 어떻게 다 해결해 줘야 돼요. 아, 뭘로 당인. 얘는 뭘까요? 트윈베리. 너무 이쁘죠? 트윈베리 사형제. 트윈베리 사형제가 예쁘게 나란히 나란히 <laughs> 나란히 나란히. 이 아이가 핑크 프리티인가요? 겁나게 오래된 거. 큰 단지입니다. 이게 지금 고목이에요. 고목. <laughs> 양쪽에 단지를 들어야 돼. 이렇게 이 손잡이 보이시죠? 겁나 커요. 거의 한 말 들어간다고 그럴까? 엄청 큰. 저 신데렐라 예쁘죠? 근데 얘는 이렇게 못생겼네요. 이뻐라. 얘는 그냥 이렇게 청옥, 홍옥, 아, 저기 무슨 금, 그거하고 금, 청옥 금하고 섞어서 막 심어놓은 거. 루비네 그리스하고 같이 심어놓은 건데 저렇게 예쁘게 단지에서 잘 자라네요. <laughs> 단지에서. 그죠? 얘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세상에 다들 하우스에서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얘는 뭐야, 얘가 무슨 폴로라인데, 알비폴로라. <laughs> 알비폴로라도 이게 꽃대를 물고 있고, 얘들이 진짜 추운데 힘들게, 응? 꽃대를 물고 있어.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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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 <laughs> 노래도 맞는지도 모르고 부릅니다. 푼수대가리 마냥. <laughs> 아, 진짜. 꽃술이 떨어져갖고 서서서서. 어머, 예뻐라. 색감이 참 예쁘다. 이게 금이에요. 로우 금인데, 와, 로우 금 참 예쁘네요. 색깔이. 아이고야, 얘는 세상에 골드샤츠인데 꽃대가 이게 웬일이래요. 꽃대가 몇 개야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다섯 개가 안에. 어머머머머머, 웬일이야. 세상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면 힘드는데 조금 더 올라와야 애들 어떻게 잘 잘라주든지 하는데. 어머머, 웬일이니.
아, 진짜 너무한다. 저렇게 올라오면 힘들어요. 그쵸? 겁나 힘들 텐데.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세요. 항상 건강이 첫째니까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수니다육과 함께 우리 행복합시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안녕, I love you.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